잠시 눈을 감고 상상을 해보세요. 가느다란 선이 음률을 이루며 여러 조각으로 파열을 이룹니다. 그 파열은 다시 거대한 음곡을 지으며 우리를 품어 안습니다. 오늘 만나볼 아티스트는 지난 몇 년 동안 누구보다 인상적인 음악적 보폭을 보여준 뮤지션 바로 지박입니다. 그의 음악에는 병종과 공생을 넘어선 다양함과 독특함이 감상에 파이고 또 끊이지 않고 흐르고 있죠. 오늘 소리샵 튜브가 만나볼 뮤지션은 평단과 대중이 동시에 각광을 보내고 있는 첼리스트 지박입니다. 지박은 가능한 모든 영역에 걸치는 장르를 넘나들며 음악계 전반에 획을 그어 나가고 있는 현대 무용 음악 감독이자 작곡가, 첼리스트기도 합니다.
제가 2018년도에 그 베를린 장벽을 실제로 봤어요. 이렇게 연주를 하러 갔다가. 근데 그때 다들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베를린의 장벽의 역사라든가 아니면 한국의 DMZ라든가. 근데 그거를 실제로 마주했을 때 좀 제가 받았던 느낌이 좀 되게 남달랐었고, 그래서 그때 다짐을 했어요. 꼭 한국에 가면은 DMZ를 꼭 보고 싶다. 안녕하세요. 저는 첼리스트이고 작곡가인 지박입니다. 거기서 좀 많이 느껴보고 싶었던 게 계기가 됐었고, 이후에 작년에 DMZ 무경계 프로젝트라는 곳에 좀 함께 참여를 하게 됐어가지고 그때 리서치를 하면서 좀 느꼈던 것들을 이제 곡으로 작업을 한 앨범이에요. 제가 믹싱을 할 때가 생각이 났어요. 그때 공간감적으로나 아니면은 톤, 컬러 같은 부분에서 신경 썼던 부분들이 저도 사실 차에서 듣거나 하면 좀 그게 다 안 들렸었거든요. 근데 되게 오랜만에 좋은 음질로 듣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재킷 디자인은 뭐 어떤 의도로 하셨는지 혹은 또 어떤 분이 디자인을 해주셨는지.
Artwork는 김정민 디자이너님이 해주셨는데요. 그분은 원래 패션 쪽 디자인을 하시는 분인데 DMZ 앨범이 나올 때 같이 나왔던 인페르노라는 앨범이 있어요. 그 앨범이랑 같이 artwork 작업을 해주신 분이시고요. 레퍼런스 혹은 어떤 내용들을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제 저는 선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떤 협정 문서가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땐 전 디자이너는 아니니까 조금 직접적인 자료들 레퍼런스를 드렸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DMZ스러운, 제가 좀 상상하지 못했지만 이게 딱 맞는 것 같아라고 한 디자인을 해주셔서 전 너무 만족합니다. <laughs> 네. 그 인페르노라는 음반 음원으로 발매가 됐는데요. 그거는 인페르노라는 그 이탈리아 거의 초창기 영화가 있어요. 그때 당시 실험 영화인데 1911년도에 사실 지금 영화 쪽 대학에서 이제 거의 수업 때 나오는 영화예요. 근데 그 영화를 저희는 상영을 해놓고 음악을 새로 만들어서 공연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라이브도 사실 저희는 가면을 쓰고 약간 검정색 옷을 입고 좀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었는데, 인천아트 플랫폼 입주 작가로 같이 있었던 코리아라는 사운드 아트 그분이랑 저랑 이제 콜라보된 공연이었고, 공연 실황과 스튜디오 믹스를 같이 해서 음원으로 발매가 됐었어요. 거의 초창기 때부터 하시던 분들이신데, 그러니까 코딩으로도 하고 modular synth로도 하고, 그래서 사실 이런 스피커로 그분들 음악을 들으시면 그것도.
초창기네요.
저희가 DMZ 프로젝트로 올해 6월에 폴란드 국제 현대음악 페스티벌에 초청이 됐어요. 그래서 공연을 가고 그거를 기점으로 유럽 쪽에 조금 더 활동을 많이 할 생각이에요.
오늘 감상하신 이 DMZ 앨범은 친필 사인을 해주시면 저희 소리샵 튜브 시청자분들께 5분께 이벤트 통해서 전해드릴게요.
네. 네. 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